반갑습니다. 강동댁 진선미 후보를 지원하기 위하여 14시간 비행기를 타고 이곳으로 왔습니다. 지난번 국빈 방문 때 장관 자격으로 핀란드를 방문했을 때 그때 우리 진선미 의원님이 촛불을 꽂고 너무나 간절하게 기도를 하시길래 제가 진 의원님께 물었습니다. 진 의원님, 이 먼 타국에 오셔가지고 무엇 때문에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를 하십니까? 그때 진 의원님 말씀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저는 기도를 했습니다. 그때 저는 보았습니다. 우리나라가 소망이 있다. 우리나라가 소망이 있다. 나라를 사랑하는 정치인이 있구나. 제가 있는 핀란드는 R&D 1996년부터 투자해서 한국이나 우리 핀란드나 똑같이 자원이 없는 나라에서는 과학을 증진시켜서 나라를 발전시켜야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스웨덴의 노벨 그 과학상을 받은 분들의 말씀이 니네 나라는 왜 연구개발비를 삭감하느냐, 니네들은 왜 거꾸로 가느냐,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윤석열 정권에서 정말 필요한 연구개발 기금을 17%나 삭감했습니다. 이것은 정말 우리나라의 장래를 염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에게 정말로 정직하고 정말로 나라를 사랑하고 강동을 발전시킬 수 있는 진선미 후보에게 여러분들의 모든 역량을 몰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